군침 돌아. 이거 대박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김효진짜맛있다.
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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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바로 일단 저희 촬영
이건 뭐예요?
오늘 하나씩 이따 하면서 예, 공개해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. 이것도
네, 오늘은요, 이제 매운 라면 이제 신제품이 나왔는데요.
제가 프롬프트 써왔는데 요거는 좀 멘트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.
네네. 아, 네네.
예.
우리 목숨을 구해줄 맛있는 라면 레시피 특집! 여러분, 폭군의 셰프 보셨나요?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딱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도 언젠가는,
딱 이거 나도 언제든지.
네, 나도 언제든지 조선시대로 떨어질 수 있으니
에헴, 에헴. 누가 이렇게 소란스럽게 하는가? 에헴, 에헴.
아, 출장을 조선시대로 가셨나봐요. <laughs> 좀 당황하긴 했는데요. <laughs> 눈물 난다.
행색이 요상한데 이거 귀남 아닌가, 귀남?
아, 귀남이라뇨? 아, 저는 라면을 잘 만드는 김효 진짜 맛있다의 효진입니다.
이건 그럼 요리사인가?
가수인데요. <laughs>
가수라는 걸 한번 증명해 보시게.
네. <laughs> I don't wanna be a monster. 나를 완전히 끊어내줘. 내가 죽을 것 같아도 넌 모른 척 지나쳐줘.
에헴, 귀남은 아닌 것 같은데.
그죠. 귀남 아니에요, 저.
그러니까 라면을 잘 끓인다 그랬나?
네, 라면 잘 끓여요. 매운 음식 잘 드시나요?
매운 거 좋아한다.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절대 미각을 갖고 있는 연희군이다.
아, 예.
과인을 만족시키지 못할 경우에 이 효진군의 목숨은 없는 것으로 알아라. 알겠는가?
예. <laughs>
이런 상황극 많이 안 해봤나?
예. <laughs> 안 해봤어요.
그러면은
빙의 쓰신 것 같아요.
<laughs>
네.
그 진작 말해줘야 되지 않았나. 그런 건. 요리를 한다는 사람이 앞치마도 안 하고 뭐 하는 겐가?
아, 앞치마요.
여기서 그 퍼스널 컬러인가 뭔가 그 맞는 걸 하나 고르도록 해라.
사실 저 빨간색이 좋아하는데, 아, 예.
무엄하다! 왕의 색깔이다, 빨간색은.
예, 그래서 제가 분홍색을 입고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<laughs> 갑신년이요?
이 매운 라면을 끓인다는 거지.
이게 더 핫 열라면.
더하?
맵다. 맵다.
한번 끓여보더라.
예, 이렇게 재료도 또 생겼네요.
이게 그 각 고을에서 올라온 진상품인가?
아이, 그럼요. 이게 아주 그냥 신선한 그런 재료들입니다. 이제 이 라면을 끓일 건데요, 왕님. 혹시 뭐 순두부 같은 거는 조금...
넣어주시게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순두부가 들어가려면은 물을 좀 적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끓이면은 좀 물이 좀 나와서. 아이고, 아이고.
당황했어.
자, 건더기 스프 먼저 넣고, 그리고 제 칼질을 정말 못하는데 오늘 이제 왕님을 위해서
혹시 라면을 잘 끓이는 본인만의 노하우 같은 거 있는가?
일단은 제가 멀티가 안 돼요. 죄송해요.
무엄하다. 왕이 질문하는데 지금
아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. 혹시 인덕션이라고 아세요?
인덕을 많이 쌓아야 사람이 되느니라.
예?
내 말을 전혀 안 듣고 있구만.
<laughs> 죄송해요. 이제 멀티가 안 돼서.
이거 냄새가 아주 매운데.
계란 2개! 단백질! 혹시 꼬들면을 좋아하시나요? 퍼진 면을 좋아하시나요?
바삭바삭한 면을 좋아한다.
그러면 지금인데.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
라면 두 개가 다르게 생겼는데 이 어떻게 다르게 재료가 들어간 건지 설명을 한번 해보아라.
네. 예, 이 라면 같은 경우는 말이죠. 계란을 2개를 넣은.
무엄하다! 효진군 거에는 계란을 두 개를 넣고 내 거에는 계란을 하나만 넣다니.
예. 아, 대신 여기 더 좋은 순두부가 들어가 있습니다.
순두부.
드셔보시지요.
무엄하다! 그 전에 독을 탔을 줄 누가 아는가?
보십시오. 예, 아, 예. 아, 그죠.
이 기미상궁 없나? 기미상궁.
아, 제가 해봐도 될까요? 순두부와 함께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습니다.
아, 멀쩡한가? 아, 살아있나?
네, 네.
그 국물 맛이 어떤가 한번.
평소에 먹던 그런 라면보다 약간 고추향이 조금 더 나면서 그런 매콤함이 느껴집니다.
아, 알겠다. 한번 그 오늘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다.
예.
저기 나도 앞치마 좀 주게. 이 대여라 이거 라면 국물 튀면 큰일 난다. 어떻게 <laughs> 여기서부터 넣어야 돼?
네, 맞아요, 맞아요. 군침 돌아. 와, 이 군침이 돌아요.
아무래도 이거 수염을 떼고 먹어야겠네. 맵구나.
근데 맵긴 맵다.
근데 맛있다. 되게 맛있네.
그리고 이 열라면 같은 경우에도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 더HOT 열라면은 고추 맛이 확실히 나기 때문에 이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을 것 같은. 계란을 넣으면 살짝 맛이 조금 연해지는데 두 개를 넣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매운 느낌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계란도 사실 라면 먹을 때 안 섞어요. 그냥 넣고 그대로 이렇게 덩어리째로 먹는 계란이 좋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노른자가 조금 덜 익었다? 그러면 이제 노른자까지 입에 싹 넣고 노른자가 입안에서 터지고. 아, 여기 진짜 고기가 진짜 크다.
이 순두부를 넣은 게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다. 이 순두부를 넣으니까 이 매운맛이 중화가 되면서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마치 이게 라면이 아니라 고급 요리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구나.
예.
강릉에 짬뽕 순두부라고 하나?
짬뽕이 조선시대에 있었나요?
<laughs> 그 강릉에 가면 짬뽕 순두부라는 음식이 있는데 그 굳이 강릉에 안 가도 되겠는데? 평소에 진라면을 즐겨 먹는다 들었다.
예, 맞습니다.
같은 상인 제품 아니냐?
아, 맞아요, 맞아요. 각자 집에서 먹는 메인 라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진라면을 먹었거든요. 저희 어머니가 끓여주신 그 진라면에 이런 각종 재료들을 넣고 만들어주신 그 진라면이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세상에서 먹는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가지고 소고기 먹을래? 라면 먹을래? 하면 저는 라면 먹는다고 합니다. 저희가 또 오뚜기 부대 나왔어요. 국물, 국물.
아, 맛있다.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접니다. 와, 이게 먹다 보니까 매움이 계속 느껴지고 또 잘못 드시면은 이 하고 이렇게 하고 숨을 들이키실 때 매운 향이 확 들어오면서 목이 콱 막힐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맛은 너무 있어요. 정말 너무 맛있고 라면을 먹으면서 이렇게 땀을 흘린 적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아, 맛있어.
혹시 짜진 않으십니까?
간이 딱 맞는구나.
오,
내일까지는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이야.
감사합니다. 네.
어우, 잘 끓이는구만 라면을.
아, 근데 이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. 국물이 진짜 맛있다, 이거.
아, 진짜 맛있다. 네. 아. 혹시 뭐 매운 거 먹었을 때 입가심 뭘로 하는가?
아, 매운 거 먹었을 때는 아무래도 단 것과 또 이제 찬 것.
아이스크림을 준비했네.
아, 아이스크림 있어요?
그런데 이거 그냥 줄 수 없지 않은가?
예.
그 마침 저기 윷이 있구만.
아, 그러네요. 윷. <laughs> 윷.
그 마치 짠 듯이 여기 윷이 있구만.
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 윷을 던져가지고 독에 걸린 모 중에 높은 게 세 번 먼저 나오는 사람이 아이스크림을 먹도록 하지.
예. 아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
자, 그러면 이거 순서를 어떻게 정하면 되겠는가?
가위바위보 아세요?
가위바위보. 무엄하다. 그 왕한테 양보할 생각 안 하고 지금.
아니, 왕님 먼저 하세요.
아, 내가 먼저 하겠다.
예.
이거 먼저 하는 게 내 의미가 없지 않은가, 사실.
<laughs>
하나, 둘, 셋. 나쁘싸. 도가 나왔네.
저 차례인가요?
자, 한번 던져보시게.
예. 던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뭐야? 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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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?
뭐?
뭐?
자, 3세판이니까. 이번엔 그 효진군이 먼저 던져보게나.
예.
오.
뭐야?
<laughs> 뭐야?
아니, 연속모 나온다고, 연속모?
<laughs> 뭐야?
뭐야? 아니, 잠깐만.
우와! 개요!
개요.
이 정도면 근데 이기는 거 아닌가?
도요!
도요.
그럼 끝난 거 아닌가? <laughs> 아이스크림을 내오거라.
감사합니다. 왕님도 드셔야 되지 않나요?
아, 나는 먹으면 안 됩니다.
얄짤 없.
자, 그럼 내가 오늘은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하지만 자, 폭군의 셰프 보면 알겠지만 그 매일매일 새로운 음식을 내와야 하느니라.
예.
이번에는 국물이 없는 라면을 먹고 싶은데.
네, 이제 왕님께서 국물 없는 라면을 가져오라고 하셔가지고요. 제가 불 오징어 볶음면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매콤달콤한 양념과 오징어 풍미 가득한 불 오징어 볶음면. 이야, 뭐야?
후레이크가 없는데요? 뭐야 이거? 그림 보시면은 여기 김가루 같은 것도 있고요, 깨도 있고요, 오징어도 있는데?
오징어가 없다.
근데 뭐 맛이 오징어 맛이 나니까 불 오징어 볶음면 아닐까요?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물을 버리지 않고 이제 전자레인지를 돌려가지고 만들 수 있는 라면인 것 같아요.
전자레인지가 무엇인가?
전자레인지가 뭐냐면 이 음식을 따뜻하게 식은 음식을 데울 때 사용하는 그런 장비인데 기계.
아하, 아궁이 말하는 거구나.
아, 좀 비슷하죠?
아궁이.
예.
그냥 아궁이를 사용하여라. 그 아궁이에 한 음식이 맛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준비하겠습니다. 3분 30초. 우와! 오, 뭐, 오, 완전, 완전. 와, 일단은 잘 익었어요. 아주 잘 익었고, 물기, 그러니까 물이 아까 선만큼 넣었는데 아예 없습니다. 정말 잘 익었다. 근데 이거 꼬들면이 안 될 것 같은데?
그 목숨이 달려있다.
예.
<laughs> 예. 저 얘가 이렇게 중독성 있지?
거의 다 됐습니다, 왕님. 슉! 슉! <laughs> 명중률이 100%인데요?
오.
자, 완성됐습니다. 와우. 자, 저도 먹겠습니다.
오징어 맛이 나는구나. 신기하구나. 오징어가 안 들었는데 오징어 맛이 나다니. 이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.
오, 그러네. 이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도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오징어 볶음면이네.
자신감이네 이건 진짜. 후레이크 필요 없다. 자신감이야 자신감. 맛있어.
이 라면이 소스가 매운 것도 있는데 되게 또 달콤해요. 불이라고 써놔가지고 겁을 줄 수도 있는데 아까 여기 써있던 것처럼 매콤달콤 딱 이 말이 맞습니다.
진짜 맛있다.
근데 진짜 그 오징어 볶음 맛이 납니다. 요리의 맛.
너무 맛있어. 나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맛있어.
열라면은 그냥 매운 걸 즐기고 싶으신 분들, 약간 매운 것도 그냥 진짜 혀가 아픈 매움이 아니라 짜장면집 가면은 고춧가루 넣어서 드신 분들 있잖아요. 약간 그것처럼 약간 고춧가루의 향을 좀 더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HOT 열라면을 드시면 되실 것 같고, 이건 그냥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
맞습니다. 이게 칼칼한 국물을 좀 먹고 싶으시면 더한 열라면, 볶음면의 고소함을 느끼고 싶으시면 요거를 먹으시면 됩니다.
근데 이게 제가 최근에 먹었던 라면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건 진짜 맛있다. 이거 대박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.
진짜 쫄깃쫄깃.
그러니까요. 면이 이렇게 쫄깃쫄깃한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.
왕이 추천한다. 왕추. 왕추. 네, 이제 이 자를 살려둘지 죽일지 정하도록 하겠다. <laughs> 아, 너무 무서워요. 예. 이 자를 당장 끌고 가서 수락관 대령숙수로 임명하여라. 경선았네. 경선았어.
제가 왕이 됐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<laughs> 왕님이 어디 가셔가지고 제가 대신 왕 자리를 하고 있는데 왕이 된 기분으로 또 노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불타는 면발의 춤사위. 제목이? 네. 매운 라면 한 젓가락 입안이 불꽃놀이야 팡팡. 매운 라면 한 젓가락 입안이 불꽃놀이야 팡팡. 오징어 볶음 향기 따라 혀끝이 춤춰 바람 따라. 더HOT 열라면 한 그릇 더 왕님도 좋아해 이 맛 최고. 스코빌 넘치는 이 열기 속 목숨만은 살려줘요 제발 꼭. 네, 그리고 이제 김효 진짜 맛있다가 구독자가 5,000명이 되었는데요. 앞으로 뭐 1만 명, 10만 명, 100만 명 될 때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더HOT 열라면 한 그릇 더 왕님도 좋아해 이 맛 최고. 스코빌 넘치는 이 열기 속 목숨만은 살려줘요 제발 꼭. 김효진짜맛있다.